안녕하십니까. 창업의병장 윤영무입니다. 저는 지난번 시간에 생식용 달걀을 공급받을 수 있는 농장이 인근에 있다면은 지역 특화 달걀 음식을 개발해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저는 한때 동물 복지 차원에서 닭을 밤나무 숲에다가 놓아 길러 보려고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예, 밤 생산량 전국 일 위이고 또 산마다 밤나무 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충남 부여군에 주목을 했습니다. 밤나무 밭에서 자란 닭으로 그 세계에서 하나뿐인 부여 토종밤 삼계탕을 만들어 보면은 성공할 것 같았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원래 냉혹한 법이죠. 유정란 닭을 키우고 있는 정현자 씨 부부에게 한번 제 생각을 물어봤습니다.
이런 야산이나 이런 데를 산을 훼손하지 않고 닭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그거는 없을 것 같아요. 그 공간을 막아놓지 않는 이상은 그건 산속에는 힘들 것 같아요.
음.
그 전체를 다 막아야 되거든요, 위에까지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산을 훼손한다고 하는 거는 좀 걱정은 돼요. 근데 주위에 이런 밭이 있으면 차라리 낫죠. 이제 못 먹는 그 이제 유기농 그 야채를 하다 보면 그게 이제 상품, 상품화가 안 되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비트하고 이제 저기 양배추를 많이 해요. 로컬에 납품하는데 저는 저 상품이 안 되는 거면 다 닭한테 다 도로 다 돌려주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렇게 내 밭이 있으면은 그게 조금은 한 이삼백 평 정도는 안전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이 산에다 풀어놓는 거는 아무래도 저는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
정씨 부부는 초보자라면 유기농 밭에 수닭 한 마리당 암닭 삼십 마리를 그 취미 삼아서 길러보라고 합니다. 이렇게 하려면 기본 생활비가 충족돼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
미래를 찾고자 하는 분은 제가 아까 말씀도 드렸지만 이 기본적인 생활이라는 게 있어요, 농촌에도. 그래서 그 기본적인 그것만 물질적으로 충족이 된다면 저는 이 농촌 생활에 적극적으로 권유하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
그 이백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뭐 연금을 받든 뭐 아니면 뭐 누가 도움을 주든 이백은 기본적으로 깔아놓고 이런 그 예를 들어서 친환경 그 유- 유정란을 하든
네. 그렇죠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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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그렇죠. 먹거리를 하든, 예, 예.
뭘 하든 해야 된다.
저기 뭐 판매를 안 해드려도 이런 조그만 땅이 있으면 내 먹거리 내가 찾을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예.
다만 일의 규모가 이렇게 커지기 시작하면 늘 정신없이 바쁘고요. 또 법적 규제가 뒤따르게 됩니다.
농민들이 어떻게 하면 일을 수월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좋은 먹거리를 소비자들한테 줄 수 있는지 그거를 좀 정부에서 좀 바람직하게 논의 좀 해주, 해주셔서 논의 좀 하셔서 농민들에게 좀 불편함을 좀 덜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며칠 전이었습니다. 저는 경의선 양수역 카페에서 집에서 삶아온 달걀을 점심 대신 먹고 있었습니다. 문득 이 역에서 깔끔 고소한 로컬푸드 유정란으로 만든 그런 달걀말이 김밥 도시락을 팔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부산역의 어묵, 대전역의 고로케처럼 대박을 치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? 이곳에서도 새로운 농어촌의 미래를 앞당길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.